오늘은 화물 운송업을 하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가입해야 할 적재물 배상 책임보험에 대하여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적재물 배상 책임보험이란 화물차, 트럭 등 운송 차량에 적재된 물품이 운송 과정 중 예상치 못한 사고로 인해 손상되거나 분실, 파손되었을 경우 이를 보상해주는 보험입니다. 만약 대상자임에도 불구하고 가입하지 않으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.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하는 경우는 첫 번째, 최대 적재량이 오 톤 이상이거나 총중량이 십 톤 이상인 화물차의 소유자, 두 번째, 이사 화물을 취급하는 운송주선 사업자, 세 번째, 운송가맹 사업자가 있습니다. 적재물 배상 책임보험 진행 방법은 지입차를 구매해 운송회사와 위수탁 계약을 통해 일감을 받는 구조라면 운송사업자를 통해 보험 가입이 가능하며 그 외에는 주로 거래하고 있는 보험사 등을 통하여 가입하거나 본인이 속한 소속 협회 또는 조합을 통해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. 필요 서류는 사업자에 따라 차이가 있으니 가입 시 꼭 정확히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 가입할 시에는 자부담금과 보상한도가 있는데요. 자부담금은 이십만 원, 삼십만 원, 오십만 원, 백만 원 중 선택 가능하며 보상한도는 이천만 원부터 십억 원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지입차의 경우 운송회사가 제공하는 물동량의 종류 및 화주 혹은 원청사 화물에 따라 운송회사와 잘 협의해 적정한 한도를 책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다만 이 보험은 과적이 명백한 상황에 발생한 적재물 손상 또는 화물의 결박이 완벽히 되지 않아 발생된 경우에는 보상에서 제외될 수 있으니 항시 화물의 안정적인 결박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.